안녕하세요, 장민호 팬 여러분. 오늘은 모두가 궁금해했던 그 이야기 드디어 공개됩니다. 민호 오빠가 평생의 동반자로 금잔디 씨를 선택한 진짜 이유, 그 사랑의 깊이와 감동적인 결정의 순간을 지금 함께 확인해보세요. 장민호가 금잔디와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단순한 사랑 이상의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변화와 유혹이 가득한 이 시대에 진실되고 깊은 사랑을 찾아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장민호는 그 모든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한 사람, 금잔디에게서 변치 않는 진심과 따뜻한 위로를 발견했고, 바로 그 여인을 인생의 동반자로 선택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합니다. 왜 금잔디일까? 그 해답은 단순한 애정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신뢰, 공감, 그리고 인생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진정한 유대감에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금잔디가 보여준 진실성과 깊은 감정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점점 깊어질수록 장민호는 금잔디가 자신의 인기나 외적인 조건이 아닌 인간 장민호 그대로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그가 가진 부족함과 약점마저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따뜻하게 감싸주었고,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든든한 동반자로 그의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장민호는 인터뷰에서 금잔디는 내게 일시적인 설렘이 아닌 인내와 이해로 완성된 성숙한 사랑을 안겨준 유일한 사람이라며 그녀에게서 느낀 안정감과 평화를 진심으로 고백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두 사람 사이의 공통점과 조화였습니다. 사랑은 감정 그 자체보다도 삶의 방향성과 가치관의 일치를 통해 더욱 깊어집니다. 장민호와 금잔디는 가족, 커리어, 미래에 대한 시선까지 놀라울 만큼 닮아 있었고, 함께 있을 때마다 어색함 없이 자연스럽고 편안한 공기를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금잔디는 장민호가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가장 가까이에서 조언을 해주는 진정한 조력자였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언제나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삶의 파트너였고, 장민호는 그녀와 함께라면 어떤 길도 자신 있게 걸어갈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금잔디가 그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사랑이라는 감정 속에서 서로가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는 그리 흔하지 않습니다. 금잔디는 장민호에게 명예나 성공으로 채워지지 않는 삶의 본질적인 가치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바쁘고 복잡했던 일상 속에서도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 평범한 일상 속의 대화, 조용한 저녁의 산책 같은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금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녀와 함께한 시간은 장민호에게 진정한 삶의 균형을 되찾게 해주었고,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